스스로 개혁을 해내야지 우리도 이제 다른 이런 이 근무 여건 개선에 대한 것을 주장할 수 있다라고 해서 정말 처절하게 반성한 거를 정책들 내놨습니다. 제1번이 바로 무최루탄 원칙이었어요.
아니, 그렇게 집회 시위가 많았는데 최루탄을 안 쏘다뇨. 그러면 집회 시위의 문화가 완벽하게 달라집니다.
예, 그 무최루탄 원칙에 대해서 경찰 내부에서도 꽤나 반발이 많았습니다. 99년 8년 이야기인데요.
그때 집회는 어땠냐면요. 일단 기본적으로 최루탄이 있기 때문에 경찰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서로 간격이 멀어요. 최루탄이 얼마나 독하냐면요. 누가 그 집회 시위에 나갔다 최루탄 있는 곳에 갔어요. 근데 그분이 <laughs> 이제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에 타잖아요. 그 지하철 한 칸이 다 기침하고 다 쓰러지고 난립니다.
그렇죠.
저는 제 눈앞에서 최루탄이 한번 터졌거든요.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제가 그냥 들어 누웠어요. 그러면 이제 경찰이 와서 잡아갈 거 아니에요. 경찰이 잡아가야 되는, 제가 들어 누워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 잡으러 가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 백골단 아저씨 다리를 잡고 나 좀 잡아가라, 내가 죽겠다 이렇게 했는데 저를 계속 버리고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은 안 잡혀갔네.
네.